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TV의 까꿍이에요. 꽁하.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11월 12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12시, 아니 점심 더블 12시. 오늘은 까꿍이가 어디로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 울릉도 저동항으로 전갱이 낚시하러 왔어요. 전갱이. 오늘 제가 사용할 장비는 두둥탁 두둥탁 할 것도 없다. 들락이에요. 이거 앞에 찌를 달고 하려다가 찌보다는 그냥 줄 이거 초리대 느낌으로 하는 게 더 재밌어서 찌를 안 달고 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뽕돌은 입이 하나 달았어요. 밑밥을 일단 쫙 뿌려놨습니다. 오늘의 대상어종은 전갱이에요. 일단 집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히트!
우와.
히트! 히히!
히토다 히토.
히트! 한번 좀 짜라란 바닥이가.
역시 뽕돌을 무겁게 달아야 돼.
얘네들, 와, 히트! 요 밑에 있지? 우리 매니저님 히트!
우와, 크다.
와, 선생님, 왜 혼자 잡으십니까?
이 정도쯤이야. 감이지.
감이지.
실력이고. <laughs>
실력이고. 재수없다. <laughs> 새우가 안 좋다, 그지? 새우가 안 좋다, 그지? 새우가 안 좋다, 그지? 뭔데?
아, 독가시치.
독가시치. 조심, 조심.
빌려볼래요?
오나. 아이, 참. 왔다, 왔다, 왔다. 전기. 와, 요 위에까지 올라온대.
저 독가시치야.
왔다, 왔다, 왔다. 아,
기다려. 독가시치다.
독가시치네.
아네.
첫 수는 독가시치. 무섭다, 야니. 선생님, 잠깐 계세요.
거기 놔두지.
아, 진짜 귀엽다. 꼬리 내리고 이러고 있는 거 봐요, 쌤. 아, 귀여워. 야, 너 이름 뭐냐? 밥은 먹었냐? 좀 물어봐요. 점심 먹는지. 밥 먹으러 갈래? 국밥 한 그릇 사러 <laughs> 갈래?
한뚝배기 사러 가자 해가지고.
한 뚝배기 할래요? 저 히터. 독가시치, 독가시치, 독가시치.
일부러 나한테 그랬지. 암살자다.
독가시치 미치겠네. 남들 다 전갱이 잡는데 나는 독가시치만 겁나 잡고 있어.
바늘이 작아서.
아이고, 선생님. 인 드시는 거 아닙니다.
우리 아버님도 낚싯대
와. 사장님 어떻게 이렇게 잘 잡으세요?
네? <laughs>
<laughs> 와, 대단하시다.
똑같이 바로 생긴다고? 똑같이 생겼어. 그런.
고기가 물어야지 내가 물어.
그죠? 아, 근데 사장님 것만 좋아하고 다 걸로 가네요.
아하하, 뭐야 이거.
네.
사실 바늘을 큰 걸로 바꾸고 보리봉돌로 바꾸고 그걸 해야 돼.
큰 걸로? 응.
이거 오징어 내장을 해야 돼.
어?
옆으로. 이봐, 오징어 내장이 답이라니까.
<laughs> 또 잡았나?
역시 오징어 내장 못 이긴다. <laughs>
오징어 내장이 짱이야. <laughs>
새우 뭐 비싼 새우 갖다 잘 잡히지도 않는데 헐 필요 없어. 나도 첫 번에 새우 썼는데 말짱 빵이야.
예. 예. 아, 정말요.
물긴 무는데 오징어 이게 창작만 못해.
예. 잘 시원찮고.
볼일 보러 왔다가 아니 사우나 왔는데 왔다.
왔다. 아, 독가시치다 또.
뭐야?
<laughs> 저 이것만 잡고 있어요.
새우지? 새우 넣었지?
네. 네.
새우 넣었으니까
아, 오징어 내장 써야 되나? <laughs> 가거라.
뚱뚱뚱뚱. 뭐
와, 선생님.
입질 시원시원하다니까.
아, 오징어 내장이 답인가? 이야, 사이즈 죽인다. 선생님.
몇 마리 놓쳤어.
울릉도 전갱이 선생님 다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25. 와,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아, 몇 번 하던데.
저 걸었다.
왔죠? 엄마, 이거 전갱이다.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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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와, 친다. 걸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잡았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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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선생님, 잡았어요.
야,
나 드디어 잡았어요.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야, 내가 오징어 내장 안 하고 새우 고집하다가 드디어 잡았다. 야, 이거 한 20? 20은 될 것 같아요. 20. 사이즈 20. 히트.
아야.
와, 뜯겼다. 왜 나는 맨날 뜯기고 안 잡히고 네 마리만 잡으면 딱인데. 체이 바꾸기 귀춘.
One hour later. 이거 껴.
낄까요? 결국에는 내려놓을까요? <laughs> 내려놨다. 오징어 내장 나도 간다.
온갖 물, 어?
왔다. 독까지. 오! 오! 아, oh my god, oh my god.
오!
이거 전갱이 같아요.
전갱이?
응. 치고 쭉 째는 게.
이번 올라온다.
아, 오징어 내장이 이래 반응한다면 나 진짜 서운하다.
왜요?
<laughs> 요놈들.
<laughs>
와, 편식한다 아니에요, 요놈들.
야채랑 고기 중 뭐 먹을 거예요?
고기.
<laughs>
<laughs> 아, 지 뜯는데. 딸깍, 딸깍.
오!
히트.
왔다.
그렇지. 아, 선생님, 잡았어요.
전갱이다. 전갱이다. 오!
잡았어요, 선생님. 선생님 잡았어요.
우와.
오징어 내장이 다 맞네요. <laughs> 내려놨다.
야, 들어가지 마.
짠, 20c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도덕. 히트. 오, 쨘다, 쨘다, 쨘다. 오, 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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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쨘다.
아야, 놓쳤다.
이야, 오, 좋다.
와.
기분 좋겠다.
이야, 선생님, 진작에 선생님이
답을 찾았어 이제.
오징어 내장 주실 때 잡을걸. 20cm 사이즈의 전갱이입니다. 히트.
잡았다.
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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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집 피워서 죄송해요.
잘 잡네. 잘 잡네.
20cm.
다 뺏어가네.
히트! 선생님.
아니 전리 얼마 써?
<laughs> 어복 제가 다 뺏어온 것 같네요. 30 조금 안 됩니다. 짜라란. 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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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이야.
뭐야?
어? 또 20 좀 넘겠다. 짜라란.
히트. 오, 사이즈 good. 20cm 좀 넘겠네요. 짜라란. 자, 한 마리씩만 잡고 갈까요? 콜? 구독. 히트. 난 태그이다. 나는 태그이다. 짠. 20짜리 한 마리. 오늘 까꿍이의 조과는 14마리. 14마리고요. 제일 큰 거는 30cm. 조금 안 되거나 30cm 언저리예요. 요 정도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낚시 포인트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손맛도 보고 오랜만에 미끼, 생미끼 낚시를 해보니까 즐거웠던 것 같고요. 오늘 재미지게 하고 갑니다. 오늘의 장환 30cm 대전갱이. <laughs> 오늘 손맛 즐겁게 즐기다 갑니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볼게요. 꽁빠! 안녕.